일. 문장 구조. 일 점 일. 단어의 종류 여덟 가지. 명사, 대명사, 형용사, 동사, 부사, 전치사, 접속사, 감탄사. 우리가 말이나 글을 쓰려면 제일 먼저 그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 세상 만물에 있는 수많은 대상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지목하려면 그것의 이름을 말해야 합니다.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명사라 합니다. 탁자, 꽃, 하늘, 새, 바람, 꿈 등등이 있습니다. 그런데 명사로 대상을 지목하더라도 그 대상을 서술해주는 것이 없으면 원하는 내용을 전달할 수 없습니다. 그 명사가 어떠하다거나 또는 어떤 동작을 하고 있음을 서술해 주는 단어를 동사라고 합니다. 새가 난다, 바람이 분다 처럼 말이죠. 그런데 명사와 동사에 꾸며주는 단어를 보태주면 좀 더 자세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파란 하늘, 포근한 바람. 위에서 하늘 앞에 있는 파란이나 바람 앞에 있는 포근한을 형용사라고 하는데 각각 하늘과 바람을 좀 더 자세히 표현하는데 도움을 줍니다. 새가 빨리 난다, 바람이 세차게 분다. 위의 문장들에서 동사인 난다를 꾸며 주는 빨리와 동사인 분다를 꾸며주는 세차게 같은 단어를 부사라고 하는데 동사의 동작을 조금 더 세밀히 표현하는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위 형용사와 부사보다도 조금 더 자세한 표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또 있는데 바로 전치사입니다. 탁자 위에 있는 꽃, flower on the table. 위에서처럼 꽃을 꾸며주려면 탁자라는 명사 이외에 위에 있는 을 뜻하는 on이라는 단어가 더 필요합니다. 그러한 단어를 전치사라고 합니다. pre는 앞을 뜻하고 position은 위치를 뜻합니다. 그러니까 테이블 앞에 위치하면서 flower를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. 보시다시피 on the table은 flower를 뒤에서 꾸며줍니다. 영어에는 용도에 맞게 약 삼십여 개의 preposition이 있습니다. 창공에 새 소리를 들었다. I heard birds in the sky. 나는 꽃으로 덮인 길을 걷고 있었다. I was walking on a path covered with flowers. 이와 같은 두 문장을 아래와 같이 연결하고 싶습니다. 창공에 새 소리를 들었을 때 나는 꽃으로 덮인 길을 걷고 있었다. 이와 같이 연결하려면 when이라는 접속사가 필요합니다. When I heard birds in the sky, I was walking on a path covered with flowers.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 또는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 줍니다. 어머, 커피를 실수로 쏟았어요. Oops, I accidentally spilled my coffee. 위에서 oops는 감탄사인데 감정이나 반응을 표현하며 주로 독립적으로 사용됩니다. 나무 위에 새가 있었는데 그 새는 종달새였습니다. There was a bird on the tree and it was a skylark. 위에서 보듯 앞에서 bird를 언급했는데 뒤에서 다시 bird를 언급할 경우에는 명사 bird 대신에 다른 단어인 it를 사용했습니다. 이처럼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하는 단어를 대명사라고 합니다.